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브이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어, 좋아요, 알림 설정, 어, 구독 꼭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자막 꼭 좀 한번 봐주시고요. 어, 오늘 장이 좀 만만하지 않았죠? 오늘 장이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지수를 보면은요, 코스닥 지수가 어저께 오일선 지켜줘서 좋았다 했는데 오늘 그 십일선까지 밀었어요. 근데 장 막판엔 조금 이제 반등을 줬어요. 십일선까지 밀었다가 빨간 선이 십일선이거든요. 장 막판엔 좀 반등을 줬습니다. 코스피를 본다 그러면 코스피도 역시 십일선을 지금 살짝 깼어요. 여기 십일선이 이천육백칠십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육백칠십일이니까 십일선이 이천육백십일이니까 지금 이천육백육십육, 이, 살짝 깼죠. 십일선을요. 이천육백칠십일. 그래서 여기 지금 이십일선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십일선까지 밀 가능성, 이천육백육십이까지 밀 가능성을 봐야 되는데요. 어, 일단 지금 그 엔비디아 때문에 이제 이게 지금 미국장 때문에 우리 장이 지금 이렇게 영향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엔비디아 컨퍼런스가 다음 주에 시작이 되죠. 그래서 엔비디아 컨퍼런스가 어, 반등을 모색하는 장이 될 거예요. 엔비디아가. 그래서 어, 좀 나아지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이제 그 반등을 모색하는 장이니까 나아질 거라 보고요. 장 막판에 그래도 조금씩 전체적으로는 반등을 줬어요. 코스피는 반등을 별로 못 줬는데 코스닥 그래도 많은 반등을 줬어요. 뭐 다행이죠. 왜냐하면 오늘 지금 이걸 보면 매동을 보면은요, 그 외국인이 지금 코스피 엄청 팔았습니다. 선물도 많이 팔았고요. 코스닥은 지금 많이 매도를 하진 않았죠. 기관은 뭐 선물은 매수를 했는데 이 코스피하고 코스닥은 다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좀 코스피는 조금 더 조정 가능성을 요걸로만 보면 보이죠. 요걸로만 보면 코스피는 조금 더 조정 가능성, 코스닥은 이제 뭐 반등을 줄 가능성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어, 일단 뭐 지금 사실 이렇게 매동이 이렇다 하더라도 그동안 외인들 들어온 돈들이 있어요. 그래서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거라 보고요. 오늘 장은 뭐 전반적으로 하락장이었죠. 뭐 코스피는 삼백이십육 개 상승, 오백사십구 개 하락. 코스닥은 오백육십팔 개 상승, 구백칠십팔 개 하락. 어, 완연한 하락장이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세요. 이 장이 지금 이대로 막 무너지거나 이럴 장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고점을 한번 베끼고 올라갔던 거기 때문에 조정주고는 다시 간다는 거죠. 고점을 못 베끼고 추락이 시작됐으면요, 어떻게 돼? 쌍봉을 맞고 그냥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근데 고점을 베끼고 올라갔던 거니까 그렇게까지 떨어지진 않으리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정을 주고 다시 반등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고점을 베끼고 올라간 건 그렇습니다. 저번에도 고점을 베끼고 올라갔었잖아요. 여기요. 코스피를 보면 고점을 베끼고 올라갔었죠. 이 고점을 베끼고 올라갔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 고점을 이 고점을 여기까지 베끼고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조정을 줬었죠. 여기까지 이렇게 조정을 주고 다시 반등을 주고 다시 고점을 베꼈잖아요. 다시 조정을 주고 고점을 베낄 가능성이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이제 상한가 종목들, 어저께 오늘 상한가 종목들 그 이유하고 자리들 이런 것들을 한번 보려고 하는 건데요. 자, 어, 먼저 이제 어저께 뭐 오늘 상한가는 네 종목 간 동전 좀 빼겠습니다. 동전주가 많이 가는 것도 지금 시기에 동전주들이 막 갑자기 상한가 가는 건 조심해야 됩니다. 동전주가 많이 가는 건 이제 별로 그 좋은 건 아니에요, 현상이요. 동전주가 많이 가는 건 좋은 현상이 아니고, 동전주가 아니고 이제 정상적인 주도 섹터가 상한가를 많이 가는 게 좋은 거죠, 원래는요. 자, 그러면은 어저께 이제 상한가 간 종목들 한번 보죠. 어저께 상한가 간 종목들을 보면은요. 어, 먼저 어, 이 동전주 상직하일룸은 빼고요. 다 동전주를 또 넣네요. 내가 안 넣는다 그러면서도 자꾸 넣게 되네요. 툴젠은 이제 그 한독하고 제넥신, 툴젠하고 제넥신은 주주관계인 거 아시죠? 툴젠하고 제넥신은 주주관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툴젠의 대주주가 제넥신입니다. 그래서 한독 제넥신하고 함께 차세대 세포치료제 공동 연구개발 본격화했다 하는 소식 속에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피아이는요, 어, 재료는 노출이 안 됐어요. 이게 근데 이제 재료는 노출이 안 됐지만 양자라도 엮기도 하고 가끔 이게 작전주 개념이 좀 있습니다. 그다음에 아이오케이, 이것도 사실은 이제 좀 작전주 개념이 있죠. 어, 표면적으로는 이제 장사의 신, 그 은현장 논란이 있었잖아요. 장사의 신에 해명 후에 전격 복귀 선언 소식이 이제 전해지면서, 어, 과거 이제 그 후참잘 치킨 프랜차이즈 매입, 그거에 대한 이력이 부각되면서 이제 상한가를 갔는데요. 사실상 아이오케이, 죄송합니다만 저는 이거, 요것도 뭐 작전 세력주의 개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오늘 두 종목이 상한가를 갔는데 동전주 빼고요. 에스지는 아시죠? 뭐 우크라이나 재건주 대장주로 갔습니다. 지금 뭐 우크라이나 재건할 때 아스팔트 까는 걸 계약을 했다. 뭐 이렇게 지금 얘기가 알려지면서 어제 시간에 상한가를 갖고 상한가를 갔고요. 엘에스네트워크는 이제 그 알려지진 않았어요, 정확하게. 그렇지만 이제 그 이베스트 투자증권이 지금 여기 관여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베스트 투자증권이 뭐 이름까지도 이제 엘에스증권으로 변경하겠다. 이걸 논의할 예정이다. 뭐 이런 소식 속에서 엘에스 관련주들이 지금 세 종목이나 지금 상장을 또 관리 그룹주들이 한다. 뭐 이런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엘에스네트워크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한가 간 종목들에 대해서 자리들을 한번 좀 볼게요. 사실 이 엘에스 네트워크는 정말 아까웠습니다. 이거 사실 제가 어저께 좀 보고요. 오늘 이걸 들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오늘 이제 다른 종목을 좀 들어가려고 해서 이거를 지금 놓쳤는데 이게 굉장히 저도 아깝습니다. 지금 뭐 여기 지금 매집봉 세워지고 뭐 전형적이지 않았습니까? 전형적이요. 전형적이었잖아요. 그렇죠? 윗꼬리가 있었고요. 도지가 있었고요. 그리고 올라갔죠. 이 엘에스 네트워크는 너무나 아까웠어요. 이건 정방에서 교육한 그대로 간 겁니다. 이게 정, 지금 나중에 천 명 넘으면 생방송에서 교육을 시켜드릴게요. 이게 왜 갔는지. 정방에서 공부드린 그대로 갔습니다. 이걸 어저께 보고선 이걸 놓쳤어요. 그래서 좀 아쉬웠어요. sg는 뭐 어저께 이미 이제 급등을 했고요. 이것도 좋은 자리죠. 어저께 이미 돌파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돌파가 나온 상태에서 종가가 끝났기 때문에 이건 종가 배팅을 하는 겁니다. 이런 거는 원래. 근데 저희도 이제 다른 걸 가느라고 이걸 못 들어간 게 좀 아쉽죠. 오늘 바로 뭐 거의 점상을 갔죠. 이십구 퍼센트 잠깐 내려왔다 바로 점상을 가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상지카일룸, 이거는 뭐 빼야죠. 상지카일룸 빼고요. 이제 툴젠을 한번 보겠습니다. 툴젠. 이거는 이제 예쁜 조정이죠. 오일선 조정하면 매수할 만한 자리예요. 그리고 이제 볼린저 밴드 장단이고요. 어, 이거는 뭐 이제 자리 잘 잡고 있는 종목입니다. 피피아이. 자, 이거는 조금 이거 애매해요. 이게 지금 이걸 사실 매집봉으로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 여기 지금 갭하락을 시켰던 자리인데, 갭하락을 시켰던 자리는 메꿨어요. 메꿨는데 이 종목이 상당한 작전주 개념이죠. 상당히 작전주 개념이에요. 여기 지금 음봉들, 지금 뭐 장대 음봉들이 너무 많아요. 그쵸? 장대 음봉들이 좀 많은데 이 종목은 지금 엄청난 세력주입니다. 세력주. 세력주인데 지금 이거는 매수 타점 한번 잡아보세요. 잘 잡고, 아직 제가 체크를 안 했는데 한번 볼까요? 감사보고서가 나왔나? 감사보고서 나온 다음에 거래해야 돼요. 이런, 이런 작전주 이런 것들은요, 감사보고서가 나왔나를 체크하고 들어가야 돼요. 안 나왔으면 지금 거래하는 건 좀 찝찝, 찝찝한 겁니다. 아, 감사보고서 제출했네요. 감사보고서 제출했어요. 피피아이. 감사 의견 적정으로 나왔습니다. 그럼 거래해도 되겠네요. 그러면 뭐 요거 지금 이 오일선 저, 조정 잘했어요. 피피아이는요. 조정 잘했으니까 이거는 뭐 지금 요 매수 타점 잡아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뭐 손절선도 거의 안 놔도 될 것 같은데 잡는다 그러면 이 장대 연봉 시초가, 시초가 정도로 손절선으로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작전주라 그랬죠. 아이오케이. 예, 작전주입니다. 오늘 뭐 이거 거래량이 더 터지면서 이게 윗꼬리 길게 나와서 이게 끝났느냐.
물론 여기 지금 이백사십 선을 맞았어요. 이백사십 선을 맞았기 때문에 어, 여기서 지금 단번에 이걸 뚫고 가려면 더 거래량이 더 붙어야 되겠죠. 그렇죠? 이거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이 바닥이죠? 완전 바닥자리입니다. 아이오케이가 이게 정확하지는 않은데 제 기억으로는 고현정 관련주 뭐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고현중, 고현정 관련주일 겁니다, 아마. 근데 지금 이거 보면은요, 어, 이거 지금 좋습니다. 이거 자리는요, 제가 어느 자리가 매수 타점인가를 봐드리면요, 이거는 뭐 제가 보는 방법이 있어요. 사천사백 원, 사천사백 원, 사천사백 원은 이거 매수 타점 자리예요. 물론 손절선 정하고 하셔야 돼요. 그러면 사천사백 원 매수하면요, 이건 한 오천이백 원까지 상승 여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 사천사백 원 매수 자리라 그러면 여기서는 요 정도 자리죠. 이 정도. 근데 여기서만 밀렸다 그러면 두 번 정도 요 삼일선 올라오는 거 보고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손절선은 이쪽에 삼천오백 원 정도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 하나가 있었죠? 씨랩은 이제 어저께 상한가를 간 거고요. 아이오케이까지 하면 이제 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세 개, 오늘 두 개, 이 자리들을 다 말씀드렸고요. 씨랩은 뭐 오늘 급등 나왔네요. 이거는 그저께 말, 그저께 자리인데 이 자리 좋습니다. 가비아 이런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아, 오늘 지금 어저께 방송한 거 중에서 오늘 이 차 전지가 전체적으로 밀리면서 안 간 종목이 있죠? 제가 드렸는데, 예, 이게 조금 사실 이 자리에서 급등이 나와야 되는 자리예요. 이 자리는 사실 급등이 나왔어야 될 자리인데 오늘 못 갔어요. 좀 아쉽죠. 근데 지금 이게 십일선을 지지한 겁니다. 십일선. 아직 정방 갖고 있고요. 여기 이십일선까지 깨면 뭐 손절을 해야 되겠지만 십일선 지지하고 있고요. 거래량 많지 않습니다. 기다려보세요. 한번 급등 줄 겁니다. 자, 이 차 전지가 전체적으로 오늘 뭐 그 고체 원료주, 연료 관련주들 다 밀렸으니까요. 자, 멋진 주말 되시고요. 주말도 계속해서 저희 그 유튜브들은 올라오니까 계속 시청 해주시고요. 그 뭐 늘 말씀드리지만 뭐 저 유튜브에 안 계신, 아, 구독자님들 중에서 뭐 텔레그램이나 네이버 밴드 안 계신 분들은 뭐 요 영상 밑에 있으니까 오시면 됩니다. 그거 보시고, 아니면 직접 검색할 때 민족주식사관학교 밴드나 텔레그램 치시면 돼요. 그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주말까지 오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어, 별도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정방. 감사합니다. 유방 가입자 별도 할인하겠습니다. 이번 주말까지만요. 예, 감사합니다.